아까 시작할 때 한번 신동진 분석관이 얘기한 대로 뭔가 T1이 피드백을 많이 한 것 같거든요. 전 거기서 또 한 가지 느껴지는 게 룰루가 mid 쪽 동선을 밟다가 위쪽에서 콜이 나왔던 것 같아요.
네.
이거 top 쪽에 상대가 좀 강하게 올 것 같다. 그래서 바로 top 쪽으로 꺾으면서 케리아 쪽이 top 백업을 가고 이게 단순히 백업을 하는 게 아니라 역습각을 만드는 거예요.
맞습니다. 그 말씀해주신 부분이 굉장히 좀 중요 포인트였죠. 미리 스킬을 장전을 해놓고 상대가 진입하는 타이밍에 맞춰서 완벽하게 찌릿찌릿찌릿 해주고 그 이후에 멈추는 게 아니라 계속 케리아 선수와 함께 베릴 선수 잡아내고요. 여기서도 에이밍 선수를 완벽하게 케리아 선수의 스킬 샷을 통해서 잘 캐치를 해냈죠.
그리고 이때 bottom으로 가보면 아래쪽은 아래쪽대로 디플러스가 여기를 찌르려고 했는데 이거는 또 아래에 있던 현준의 판테온이 커버를 하면서 위에서도 한 방, 아래에서도 한 방.
어. 와.
그렇죠.
이렇게 한 번 더 게임에서 폭음이 들린 순간 디플러스 기아가 아무리 뭐 50, 카이사, 니코 이런 게 있다고 하더라도요.
네.
게임 따라가기는 어려운 겁니다.
맞습니다. 확실히 또 인게임 안에서도 콜이 나왔었잖아요. 뭐 아트록스 먼저 잡자. 그런 게 이미 상황 자체가 모든 걸 다 파악을 하고 있었던 T1의 설계각이었습니다.